이러한 계획을 가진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최대 1.7억을 지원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지자체를 노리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정부에서는 무조건 이 창업을 활성화시켜야 되거든요. 5월에서 8월 정도? 이때 시기가 되게 좋은 사업인 게 뭐냐면은 경쟁이 낮아지는 데 비해서 사실 왜냐면 지원을 많이 안 하세요. 자, 그러면은 어떤 사업들을 따시면 좋은지 한번 얘기 드리면은 왕초보 있나요 혹시? 왕초보 손 들어볼까요? 왕초보도 어떻게 하면은 정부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6단계 액션 플랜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 1단계는 뭐냐면은 우리가 기본 이해부터 하는 거예요. 기본 이해. 정부지원금이 뭐죠? 이게 뭐냐면요. 사실 정부에서는 세수를 확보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 개인보다도 개인한테 얻는 세금이 클까요? 아니면 회사로부터 얻는 세금이 클까요? 당연히 정부로부터 얻는 세금이 훨씬 크겠죠. 그쵸? 훨씬 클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요거를 생각할 때 이게 정부가 세금을 낭비하는 일을 절대 하지 않아요. 정부에서는. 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세수를 그냥 막 퍼준다의 개념이 아니에요. 기업을 일단은 세금을 낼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다 이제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은. 근데 이제 정말 경영 교육들, 창업가들을 위한 교육이 사실은 저는 진짜 초기부터 이루어진다 생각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교육을 우리가 안 배우고 창업 전선에 뛰어들다 보니까 너무 실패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안 그래도 창업은 실패 확률이 높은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창업 교육, 멘토링, 컨설팅 이런 지원들을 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초기 기업들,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데스밸리라고 불러요. 죽음의 계곡. 뭐냐면은 사업이 이렇게 성장하기 전까지 대부분 여기서 죽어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데스밸리를 버티기 위한 자금이 필요하죠. 그죠? 이 자금을 확보하게 해주기만 하면은 그 다음에 위로 이 회사가 엄청 성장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 회사가 성장하면서 얻는 게 뭐가 있죠? 정부로부터 세수 확보가 되죠. 세금을 거둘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일자리 창출이 어마어마하게 돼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거는 뭐냐면 투자인 거예요. 투자. 이렇게 나중에 이런 회사들이 계속해서 더 많이 만들어질수록 세금이 많이 확보가 되고 나라가 당연히 세금을 많이 확보하니까 예산이 훨씬 더 늘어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일자리도 굉장히 많이 계속 창출이 되어야만 새로 나오는 이제 대학생들, 신입 뭐 이런 친구들을 계속 채용해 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을 위해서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다 무상 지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 지원 사업이 뭔지를 일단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단계 뭐죠? 나에게 맞는 사업 찾기. 나에게 맞는 사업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올려도 항상 질문하시는 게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질문을 받는 게 나한테 맞는 정부 지원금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뭐부터 한번 나눠볼 거냐면 1번 연령. 나이가 또 이제 정부 지원 사업에 two track으로 나뉘어요. 연령이 있는 사업이랑 연령 제한이 없는 사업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연령 제한은 몇 살을 기준으로 하냐면은 만 39세 이하로 다니는 사업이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이상, 39세 이상, 40세, 만 40세부터 이제 이렇게 사업이 나뉘어요. 그래서 이런 만 39세 이하 사업들은 뭐라고 부르냐면은 청년이라는 이름을 씁니다. 청년. 청년이 안 붙었다? 그럼 뭐죠? 아, 그거는 그냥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구나. 근데 가끔 청년이라는 이름이 붙은 사업들이 나오다 보니까 나이 제한이 있냐 이런 얘기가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나이 제한이 거의 그렇게 뭐 많지는 않아요. 네, 연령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업력에 따라 나뉩니다. 업력. 업력은 뭐냐면은 사업자 등록증에 개업 연월일이라고 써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개업을 한 날짜, 언제 개업을 했는지 연도에 따라서, 그쵸? 연차가 아니라 일자까지 계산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트랙이 나느냐? 예비 창업자. 예비 창업자라고 하면은 사업자 등록증을 낸 적이 없는 사람이죠. 한 번도 낸 적이 없는 사람. 두 번째, 창업 업력 3년 이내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데스밸리라고 아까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다 죽어나간다. 여기가 보통은 한 번의 데스밸리는 한 3년 정도쯤에 와요. 3년. 네, 3년 내에 보통 망하죠. 많이. 그래서 3년 내에 오는 게 1차 데스밸리. 이제 2차가 보통은 7년입니다. 그래서 7년째 지연되는 사업들이 그래서 많은 거예요. 여기 두 번째 있는 사업들이 그래서 많은 겁니다. 폐업도 마찬가지 예비 창업자인 거죠. 네. 자, 이렇게 업력으로 한번 나뉘고요. 또 하나, 세 번째 뭐로 나뉠 수 있을까요? 세 번째는 지역입니다. 예비 창업자면은 자기 주민등록증 상에 적혀져 있는 주소지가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내가 사업자 등록증을 냈어요. 내가 기창업자. 그러면은 주민등록증이 아니라 사업자 등록증에 적혀 있는 주소지 기준으로 이게 지역이 나뉩니다. 자, 그래서 정부 사업 어떻게 나뉘냐면은 중앙부처 사업이 있어요. 중앙부처. 그 다음에 지자체 사업 이렇게 나뉩니다. 중앙부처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전국 단위로 뽑는 게 있어요. 전국 단위로 뽑는 사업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부가 붙죠. 부가 붙는 사업들이 보통은 전국 단위로 뽑습니다. 그 다음에 지자체 사업들은 뭐죠? 정말 말 그대로 이런 단위들, 이런 단위로 뽑는 게 지자체 사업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중앙부처 사업들이 여러분 예산이 클까요? 지자체가 클까요? 중앙부처가 훨씬 더 크겠죠. 그렇죠? 중앙부처가 훨씬 더 지원금이 큽니다. 그러면은 경쟁률은 어떨까요? 경쟁률은 중앙부처가 셀까요? 지자체가 셀까요? 지원금이 큰 곳이 세겠죠. 중앙부처가 훨씬 더 셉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이 도전하기 좋은 것들은 사실은 지원금이 큰 중앙부처보다도 지자체를 노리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정부에서는 무조건 이 창업을 활성화시켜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활성화시키는 예산이 항상 정해져 있고 거의 매년 최대치로 예산을 잡아요. 그러니까 이 정해진 예산은 어떻게 해야 돼요? 소진을 해야겠죠. 근데 소진을 해야 되는데 지원이 미달돼. 그럼 어떻게 되죠?
지원 미달되면 어떻게 될까요? 추가 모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자체 사업들이 저는 이제 처음에 초보자들은 중앙부처부터 노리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지자체 사업들을 많이 해보시는 거를 훨씬 더 추천을 드려요. 자, 그러면은 어떤 사업들을 따시면 좋은지 한번 얘기 드리면은 예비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창업 교육, 그 다음에 사업화 자금 이렇게 따시는 거 추천드려요. 내가 생각해보면은 어떤 하나의 기술을 익히기 위해서 또는 하나의 뭐 언어를 익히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듯이 창업도 배우셔야 돼요. 정부 지원으로 창업 교육이 굉장히 많아요. 사업화, 전략 어떻게 짜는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배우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창업 교육은 꼭 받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게 본인 사업에도 도움이 되고 다음 지원 사업 넣을 때도 되게 도움이 돼요. 이런 창업 교육을 이수했다라는 그 창업 교육 이수 내용들이죠. 교육을 이수한 거를 증빙하실 수가 있어요. 창업 교육은 어디서 들을 수 있나? 이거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근데 어쨌든 나에게 맞는 사업들을 일단은 뭐가 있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창업 교육도 있고 사업화 자금은 갚지 않아도 되는 아까 지원금이라고 말씀드렸고, 초기 사업자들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마케팅에 엄청나게 추천드려요. 마케팅 월예산. 보통은 되게 작은 브랜드일수록 마케팅 예산이 되게 적죠. 되게 내가 지원금이 없으면 결국 내 정말 돈을 써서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정부 지원 사업에 마케팅 지원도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마케팅에 쓰실 수 있는 비용 지원들. 그렇기 때문에 초기 사업자면은 마케팅 지원을 좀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장기로 간다 하면 뭘 추천드리냐면 인력 지원 사업. 그러니까 내가 지금 사업을 한 지 조금 나는 한 뭐 7년 넘었어요. 10년 됐어요. 그런 경우에는 인력 지원 사업을 굉장히 추천드려요. 왜 인력 지원 사업 추천드리냐면은 내가 사업을 확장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혼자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초기에 작은 팀을 가지고 운영을 하는데 새로운 인력을 내가 지원을 받게 되면은 더 많은 일들을 동시에 해나갈 수 있죠. 그래서 나에게 맞는 사업을 여러분들이 뭐가 있는지를 아시는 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고 읽어보신 적 있나요? 공고? 정부 지원 사업의 공고가 어디에 공개되어 있죠? K-스타트업이라는 사이트가 있고 그 다음에 기업마당이라는 사이트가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더 많은 사이트들이 있어요. 어떤 사이트가 있냐? 지자체 홈페이지, 경제진흥원이 있습니다. 지역마다 경제진흥원이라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창조경제혁신센터라고 예전에는 이게 굉장히 약간 정권 따라 좀 달라져요. <laughs> 정권 따라 어떤 걸 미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는데 이런 것들도 있고 다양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이트들은 알고 계시는 게 좋고요. 아, 소상공인도 있어요. 맞아요. 소상공인도 있는데 여기는 지원 금액이 되게 작긴 하죠. 그죠? 소상공인 입사 여기는 좀 지원 금액이 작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공고를 읽으시는 게 중요한데 지금 공고를 아마 안 읽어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공고 읽어보면 어때요? 되게 어렵죠? 아, 이거 뭔 소리야. 이해도 잘 안 가고 막 딱딱한 글씨들이 막 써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해가 잘 안 가실 거라서 제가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부지원금을 좀 지금 제가 가장 준비하면 좋은 이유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공고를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이 공고가 다 어떻죠? 그죠? 5월부터 뭐 7월, 여름, 그죠? 5월에서 8월 정도? 이때 시기가 되게 좋은 사업인 게 뭐냐면은, 좋은 시기인 게 뭐냐면은 경쟁률이 낮죠. 그죠? 경쟁률이 낮은 데 비해서 사업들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펙 쌓기 굉장히 좋은 시기예요. 스펙 쌓기라고 하면은 뭐죠? 2천만 원 뭐 이런 내외된 사업에 플러스로 뭐가 좋냐면은 내가 어디 어디 지원을 받았다. 뭐 예를 들면은 중기부 사업이에요. 우리 서울시 사업, 뭐 아니면은 대구시 사업 이런 식으로 거기에서 진행하던 교육 지원을 교육을 내가 이수했다와 같은 방식으로 뭐냐면 스펙을 쌓아놓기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경쟁이 낮아지는 데 비해서 사실 왜냐면 지원을 많이 안 하세요. 그래서 지금 지원하시기에 너무너무 좋다. 그래서 우리가 연중 내내 있어요. 지원금은. 2025년도 예정된 사업들이 몇 개냐? 429개예요. 그러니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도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어떤 사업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로봇 관련된 사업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은 지원금이 큽니다. 최대 1.7억 엄청 크죠. 그렇죠? 거의 2억 가까이 지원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이제 사업계획서를 얘기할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사업을 항상 뭐죠? 계획서예요. 계획. 계획서라는 건 뭐예요? 현재일까요? 미래일까요? 계획이라는 말에 달려있죠. 그렇죠? 사업 계획서라는 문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결국은 현재가 아니라 그렇죠? 미래죠. 미래이기 때문에 우리가 비즈니스 모델을 보유했다라는 건 뭐예요? 제품을 보유한 사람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은 뭐냐면은 계획입니다. 이러한 계획을 가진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최대 1.7억을 지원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중복 지원도 당연히 되죠. 거의 대부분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성분들 있어요. 여성 대표자들 있나요? 아마 뭐 창업가들 네트워킹 모임 가보시고 이래도 아실 텐데 대부분 남성분들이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너무 여성 창업가들이 너무 현저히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여성 창업기업 인증제도도 있어요. 네, 인증제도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여성 창업 경진대회도 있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8,400만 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최대 지원금이 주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성들을 위한. 그래서 이런 다양한 좀 사업들이 있고요. 이것도 아직 이제 모집 중에 있네요. 지금 다 모집 중인 사업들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이 사업도 지금 5월까지죠. 그래서 창업 7년 미만의 여성 창업 기업을 지원을 해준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디딤돌 사업이라고 해서 이것도 굉장히 이제 유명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창업 성장기술 개발 사업. 그래서 기술 개발 쪽을 조금 더 지원을 해주는 사업이에요. 근데 기술을 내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느냐, 미래에 가지고 있느냐, 당연히 현재가 아니죠. 그렇죠? 미래에 내가 이러한 기술을 활용하겠다 라는 게 포커스예요. 그래서 최대 2억 원 이내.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거는 지원 대상이 업력이 7년 이하예요. 그 다음에 최근에 매출액이 20억 미만이어야 돼요. 그 다음에 R&D 사업을 한 번도 안 해본 사업, 안 해본 사람. 그런 이제 분들이 지원 대상이 될 수 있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지역이기 때문에 경기 쪽으로 지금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건 전국 지역마다 다 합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이렇게 기술 개발을 지원해주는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다른 걸 추천드리는 게 특허 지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특허 지원 사업들. 특허 지원은 여러분 엄청난 기술이 있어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특허라는 게 막 엄청난 내가 기술력이 있어야 받는 게 아니라 변리사들이 다 따줘요. 변리사들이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특허를 따주는 걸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만들고 나서 이렇게 지원금 큰 거는 왕초보가 바로 도전할 수도 없어요. 내가 초보자들이 초보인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2억을 줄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어느 정도는 갖춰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사업 계획서라는 거는 우리가 내가 사업을 어떻게 해나갈 건지 미래의 계획을 작성하시는 거예요. 미래 계획을. 그래서 이 자료를 준비를 하시는 게 이제 네 번째 단계입니다. 공고를 읽었다면은 아, 공고 이런 게 있구나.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지원금이 어떤 게 있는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런 각종 지원을 받으시려면은 제출을 하셔야 되는 서류가 사업 계획서라는 한글 파일을 제출합니다. 한글 파일. 그래서 이 한글 파일을 제출해서 결국 뭐냐면은 팀을 구성해서 이렇게 내시는 거예요. 물론 개인 혼자서 내실 수도 있어요. 네, 혼자서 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 사업계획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료 준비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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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그러니까 대부분 많이 하시는 실수가 뭐냐면 사업계획 쓰라고 하면은 맨날 현재를 써와요. 에어비앤비를 내가 부업으로 하고 싶어요. 그럼 에어비앤비를 현재 하고 있는 사업은 아니지만 내가 미래에 할 거긴 해요. 그럼 에어비앤비 저는 해보려고요. 저 지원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 같으면은 그거를 붙일 것 같아요? 아니면 떨어뜨릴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기준에 의하면은 매출도 많이 낼 수 있고 일자리도 많이 이제 창출할 수 있는 회사를 지원해준다고 했잖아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쿠팡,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하면은 무조건 떨어뜨립니다. 이 의미가 아니라요. 어느 정도의 기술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기술과 아이디어. 그렇죠? 그런데 남들 다 하고 있어. 남들 다 하고 있는 사업을 나도 똑같이 그냥 하려고요. 저 쿠팡 할 거예요. 저 스마트 스토어 할 거예요. 또는 저 뭐 에어비앤비 할 거예요. 뭐 저 부업으로 그냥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미래에 잘 될 사업이라고 보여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현재 하는 사업처럼 설명하시면 안 되고요. 미래에 할 사람, 미래에 내가 정말 향후 10년 정도에 걸쳐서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가진 사업을 소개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아이템 자체가 미래지향적이어야 된다. 미래지향. 그래서 사업 계획서를 이렇게 쓰시는 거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사업 계획서 다음에 이거를 검토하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냥 사업계획서 제출하시는 게 아니라 이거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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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셔야 돼요. 누가 봐줘야 될까요? 멘토나 전문가가 있으면 반드시 피드백 받으시고, 없다 하면은 주변의 지인들한테라도 보여주셔야 돼요. 남들이 보는 서류예요. 근데 심사위원들은 남이잖아요. 나는 이해가 가지만 남은 이걸 봐서 이해가 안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경쟁력이 없다고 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피드백을 꼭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처음 쓴 사업계획서는 퀄리티가 너무나 낮고 수준이 낮기 때문에 반드시 보완하신 다음에 제출을 해야 돼요. 보완을 한 다음에 제출하는 거예요. 사업계획서는 어떤 정형화된 방식이 있습니다. 정형화된 방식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완을 하시고 지인들한테 꼭 보여주셔야 돼요. 마지막 6단계. 6단계는 이제 1차에 냈어요. 그러면 이렇게 내면은 1차에 합격을 했다. 그쵸? 1차에 합격하고 나면은 2차가 뭐냐면 발표예요. 발표를 하게 됩니다. 내가 이런 이런 사업을 할 거고 이렇게 PPT 띄워가지고요. 초 제한이 있고 보통 10분 이내에 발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질의응답도 해요. 뭐 비판적인 질문할 수도 있고 우호적인 질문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통 심사위원이 3명에서 5명 정도 해가지고 발표를 하게 돼요. 이 발표는 사실은 뭘 기반으로 하죠? 사업계획서. 아까 한글 파일로 제출했었던 사업계획서 기준으로 발표를 하게 됩니다. 말로 설명하는데 10분 이내, 또 어떤 경우에는 최근에 데이터 맞춰는 5분이에요. 그러니까 엄청 짧죠? 엄청 짧기 때문에 말을 막 빠르게 하셔야 돼요. 말을 빠르게 해서 최대한 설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질의응답까지 하죠. 그죠? 질의응답까지 준비하시는 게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6가지 단계로 정부 지원 사업들이 나뉘어져 있어요. 결국은 말을 잘하는 사람이 붙는 게 아니에요. 내용이 좋은 사람, 아이템이 좋은 사람, 애초에 계획을 잘 짜온 사람이 붙습니다. 그래서 4단계가 가장 합격에 중요한 단계인 거예요. 사업계획서를 준비하시는 단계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업계획서를 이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사업계획서는 가능한 빠르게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항상 어떤 분들이 많이 오냐면은 1월에 미친 듯이 와요. 1월에. 근데 이때는 다들 지원할 때이기 때문에 경쟁이 너무 세죠. 경쟁이 너무 세고 내가 붙을 확률도 굉장히 적은 시기예요. 사업들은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꼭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부터 해야 될 거 사업계획서를 잘 만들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리면은 나는 해당 사항이 없나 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전통 디저트 사업, 이분도 쿠팡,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 이분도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이분은 카페, 오프라인 카페 하시는 분이고, 이분은 핸드폰 케이스 판매하시는 분이고 다 붙으셨어요. 어떻게 다 붙었냐? 내가 사업을 항상 미래지향적으로 쓰는 거죠. 미래지향적. 그죠? 이게 진짜 포인트인 거예요. 그래서 정부 지원 사업을 지금 이제 준비하는 대표님들한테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런 도식화 자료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문서를 여러분들이 각자 나에 맞게 내 사업에 맞게 완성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사업계획서 만들어준 대행업체 맡겨도 될까요? 안 될까요? 어떨 것 같으세요? 맡기면은 큰일 나죠. 절단 납니다. 왜냐면은 최근에 대필업체들을 이제 필터링하기 위해서 여러 시스템이 도입되는데 이제 표절 검사 이제 들어오고요. 표절 검사 들어가고 그다음에 또 뭐 하냐면은 심층 면접을 봐요. 면접. 그러니까 1차가 사업계획서인데 사업계획서에서 어떻게 운 좋게 패스를 했다고 치더라도 면접에 다 떨어져요. 절대로 이런 것들은 쓰시지 마시고 직접 작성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 대표님 같은 경우도 업력이 17년 됐어요. 17년. 대박이죠. 4개 사업에 동시에 합격하셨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 대표님이 오늘도 피드백 요청을 주셨던 게 저희는 다 피드백 해드리거든요. 피드백을 받아서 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래서 이런 대표님도 다 직접 작성하시는데 왜 이거를 대행을 맡기죠? 대행을 맡기면 심지어 합격 보장도 안 했는데 돈은 다 받아가잖아요. 결국은 직접 대표님이 작성하셨을 때 훨씬 더 빠르게 여러분들이 더 성장하고 지원도 훨씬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완을 하셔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피드백을 다 해드려요. 피드백을 다 1대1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대표님들이 꼭 준비하셔서 저는 지원을 받으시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8기를 모집하고 있어요. 우리가 슬랙, 수강생 커뮤니티 슬랙을 운영하는데 엄청나게 많이 합격을 하셔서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김지우 대표님 최근에 나오셨죠? 유튜브에도 최근에 나오셨고 그 다음에 다 지금 이렇게 올려주시는 대표님들이 계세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많이 우리가 지원을 하면은 실제로 붙는구나. 지원은 내가 그동안 안 해서 못 받았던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사업계획서를 써서 내가 제대로 쓰기만 하면은 나도 붙을 수 있구나. 그렇죠? 나도 붙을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